예, 댁끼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됩니다. 자, 자 고심에 고심을 거듭해서 음, 새로운 검색식 하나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요거는 검색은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만 이루어지고요. 기본적인 원리는 예전의 원리와는 조금은 비슷합니다. 비슷하고요. 요 핑크 라인은 무조건 수렴을 해야 되는 조건이고요. 어, 그리고 어, 경우에 따라서는 이 초록선과 부메랑선을 동시에 수렴을 해야 될 때가 있고, 그렇지 않고 어, 시가가 이 핑크 라인을 아래에서 시작해서 바로 돌파를 할 경우에는 또 다른 방법으로 포지션을 잡아내는 그런 어, 복합적인 방법이 섞여 있습니다. 어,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되고 많이 보셔야 됩니다. 자, 이게 요거부터 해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보. 자, 주가가 내려오고, 자, 초록 라인, 부메랑 라인, 그리고 이 수평 라인, 이 수, 무조건 매수는 이 수평 라인 아래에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고 시가가 이 라인 아래에서 바로 돌파를 했다. 그러면은 돌파하는, 뭐 이따가 하나 하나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 자, 초록 라인 수렴했고요. 핑크 라인은 당연히 수렴했고, 자, 이렇게 올라오죠. 그러면은 요 부위가 어, 만약에 이 초록 라인이, 초록 라인은 볼린저입니다. 볼린저인데 수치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이 볼린저를 수렴을 해야 되는데 이 볼린저가 좀 아래에 있다. 그러면은 어, 여기서 볼린저가 여 밑에 있을 경우에는 일 차 매수, 만약에 거기서 한 번 더 조정이 온다 그러면은 초록 라인에서 이 차 매수를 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는 잘 안 가더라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매수해서 자, 한번 상승을 이루죠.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약 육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을 했고요. 엠케이전자, 엠케이전자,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가 보면은 시가가 이 라인 아래에서 시작했습니다. 아래에서 시작했어요. 여기서 흔들다가 제가 보는 매수 타점은 어디냐?
자, 시작해서 요 라인 돌파, 핑크 라인 돌파 정도 위치를 보시면 될 거예요. 핑크 라인 돌파. 뚫었다가 눌렸다가 재돌파죠. 요런 정도의 매수를 할 수도 있고, 순수하게 scalping 위주로 보신다면은 요 부위도 매수 타점이 됩니다. 요럴 때 보시는 거는 이 꺾이는 점이 계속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죠. 올라가죠. 근데 꺾이는 점이 내려가죠. 그러면은 하락, 하락, 수평, 오르고 오르죠. 요까지는 갔는데 꺾이는 지점이 이렇게 오죠. 그러면은 크게는 못 내리고 여기서 한번 더 떨어지고, 요런 메커니즘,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인스웨이브. 인스웨이브도 자, 시가가, 시가는 위에서, 핑크라인보다 위에서 시작했습니다. 떨어졌죠? 그러면은 어디서 보시라 했나요? 자, 핑크라인, 부메랑 라인, 초록 라인 동시에 수렴한 자리. 요런 부위는 잘 안 나옵니다. 나오면은 무조건 매수해서 수익을 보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요런 거는 아침에 열심히 보셔야 됩니다. 열심히. 막 흔들면은 어, 일부 라인은 같이 유동적입니다. 이 특히 부메랑 라인 같은 경우에는 유동적이에요. 유동적이고, 어, 그리고 볼린저는 그렇게 크게 유동적이지는 않습니다. 심하게 많이 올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약간의 어, 선형 변화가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부메랑 라인이 제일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부메랑 라인이 밀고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의 어, 또 하나의 그냥 안전장치라고 생각해서 이 초록 라인을 여기 둔 겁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자, 굉장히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모니터링 랩, 모니터랩. 자, 모니터랩이 보면은 핑크라인 아래에서 시작했습니다. 오늘 돌파하면서 매수하실 수도 있고요. 돌파하면서 매수하실 수 있고, 자, 한번 일 차 뽑아 올리고 요 라인, 핑크 라인을 만나는 점, 그리고 거래량이 이미 시작하자마자 백 퍼센트 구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날은 어, 뽑아 올리겠다 라고 보시면 돼요.
뽑올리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한국가스공사. 가스공사 부메랑 라인. 자, 여기 초록 라인, 핑크 라인 아래 왔죠? 요거 부메랑 이 차 라인이고 부메랑 이고 부메랑 일입니다. 부메랑 일이 중요한 거예요. 부메랑 일이 위에서 수렴이 됐고, 요, 어? 분홍 라인이 여기 왔죠. 여기서 일 차 매수. 만약에 여기서 쭉 빠져버리면은 이 볼린저에서 초록 라인에서 이 차 매수를 하실 수도 있다. 근데 그 이렇게 가지 않고 여기서 바로 자, 상승이 났죠. 크게 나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을 보면서 거래량이 붙는 거는 그날 상승이 잘 나올 것이다, 어느 정도 라고 판단을 하셔야 되고, 거래량이 안 붙는 종목들은 크게 안 가요. 그런 거래량이 크게 안 붙는 거는 본절이나 약수익에서라도 빨리빨리 끌어내는 게 리스크 관리에 어, 적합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고려산업, 고려산업 여기, 여기 라인이죠. 시작가, 시작해서 나온 겁니다. 시작해서 일단은 검색은 된, 된 거예요. 부메랑 라인까지 나갔는데, 자, 이렇게 상승. 초록 라인은 여 밑에 있고요. 요런 거는 근데 제가 그렇게 많이 신경 쓰지는 않았습니다. 이 한 호가의 이 봉이 너무 길잖아요. 촘촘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덤숭덤숭이니까 이런 거는 조금 패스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금호타이어. 금호타이어는 후반부에 오늘 이 부메랑 라인, 초록 라인 쪽에서 이거 일단은 검색은 이미 초반에 되었지만은 이것도 보세요. 이거 한호가입니다. 이게 한호가. 이런 차트는 어, 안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알에프 시스템즈, 알에프 시스템즈. 자, 자, 핑크 라인 아래 부메랑 라인까지 봤죠. 자, 일 차 매수를 할 수 있고, 만약에 더 떨어진다면은 자, 여기서 이 라인에서 한 번 더 할 수가 있고요. 자, 약 오 점 오 퍼센트 상승. 동양철관, 동양철관. 자, 핑크 라인, 부메랑, 부메랑 라인, 일 번 라인, 초록 라인 다 깔끔하게 수렴이 됐죠. 이런 거는 어, 하루에 몇 개 안 나옵니다. 이런 거는 빨리빨리 찾아야 되고, 여기 호가가 조금 아쉬웠지만은 포지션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케이쓰리, 케이쓰리아이 차트가 다 확연히 차이 나죠. 덤숭덤숭 차트랑 이런 차트랑 차이가 딱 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스스로 판단을 좀 하셔야 돼요. 자, 한국석유. 자, 부, 자, 초록 라인, 부메랑 일 번 라인, 자, 핑크 라인 다 수렴됐습니다. 이런 거는 자, 오 퍼센트 정도. 아진 엑스트, 아진 엑스텍. 자, 부메랑 라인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일단 한번 매수를 할 수가 있는데 수익은 안 나오죠. 그리고 거래량 자체가 아진엑스텍이 오늘 어, 전일 대비 삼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났습니다. 거래량이 엄청 부족하죠. 이런 거는 빨리 본절로 끊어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 플리터, 플리터. 자, 요것도 보면은 오늘 거래량이 별로 안 나왔습니다. 요걸 어떻게 보는가 하면은 제가 거래량별로 이렇게 빨강, 파랑, 검정, 오십 퍼센트, 빨강이 오십 퍼센트, 파랑이 칠십오 퍼센트, 검정이 전일 대비 백 퍼센트입니다. 요걸 보고 바로바로 체크를 할 수가 있겠죠. 거의 중간 넘어서 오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거래량이 전일 대비, 어, 많이 해도 백 퍼센트가 나오지 않는다는 게 되는 거죠. 케이에이치바텍, 바텍 요런 포지션이 제일 괜찮았죠, 오늘. 그죠? 핑크라인 안에 부메랑, 초록라인 아래. 요런 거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코입, 코입, 이거는 왜 검색이 됐을까요? 이거는 체크가 잘못된 것 같은데. 그 다음 그린케미칼, 그린케미칼 왜 걸렸을까요? 포지션상, 포지션상으로는 괜찮은 포지션이 맞습니다. 근데 이 핑크 라인이 아래에 있는데 왜 걸렸지? 지수를 넣어서 그런 것 같네요. 이거는 지수를 넣어서. 이 라인은, 수평 라인은 단순밖에 표시가 안, 되, 안 되고 지수는 표시가 안 됩니다. 지수 구간이라서 이 구간이 지수기 때문에 아마 검색이 된 것 같아요. 앞에 것도 그렇고. 그러면은 괜찮은 포지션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이루원, 이루원도 보시면은 아마 지수 일봉에서 체크해 보면은 지수일 확률이 높겠네요. 지수라면은 괜찮은 포지션이 나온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파랑색 오오 돌파 종목들을 봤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괜찮은 종목은 많아요. 이런 요거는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거는 그냥 이런 거. 자, 최근에 상승이 한번 더 굉장히 큰, 이게 큰 상승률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육십 선을 밟아주는 거. 아, 그게 아니고 육십 선을 동시에, 육십, 이십 선을 동시에 돌파하는 종목들. 요런 거는 요게 이십 선, 이십 선, 육십 선인데 동시에 돌파. 그래서 눌림목은 요 라인까지 딱 나오게. 요런 것만 찾아서 해도 되는 겁니다. 이것도 육십, 동시 돌파해서 눌림목이 여기까지 갔죠. 한성 그린텍. 요것도 여기서 지지받고 올랐다가 오후장에 밀려버렸죠. 수익 구간은 다 낼 수가 있습니다. 현대 에버다임도 자, 두 라인, 중요 라인은 요 두 라인입니다. 돌파해서 지지. 요런 그림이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다. 에이치디 현대인프라, 자, 두 개 동시에 돌파. 여기서 라인이 간격이 좁으니까 바로 덜어버리죠. 엑스큐어. 엑스큐어는 <coughs> 상승했다가 저항 맞고 떨어졌고, 요거는 그냥 이런 걸 <coughs> 테스트를 하고 있다 정도만 보시고, 이거는 매물대를 돌파했는 종목들 뭐 그런 저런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 파란색 오 돌파 위주로 봤고요. 여기 가장 쉽게 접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매매법이 되겠습니다. 여기 옛날에 그 알박기랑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어, 내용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찍어 봤고요. 오 돌, 뭐 파란색 돌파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뵙겠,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